안녕하세요. 에어가드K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아침 많이 쌀쌀하셨죠? 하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기온의 변화가 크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하늘에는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밤 한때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 내륙에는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공기질은 현재 양호하지만 오후부터는 농도가 높아질 텐데요. 국내외 오염물질이 정체하고 쌓이기 때문입니다. 환경부 기준은 서쪽 나쁨, 동쪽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인다고 보고요. WHO 기준은 서쪽 매우 나쁨, 동쪽은 나쁨 단계까지 오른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입니다. 서쪽과 동쪽 모두 낮 12시를 기준으로 농도가 높아지는데요. 마스크를 챙기시는 등 호흡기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공기가 매우 좋지 못합니다. 내일부터 주말 내내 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일요일 전국에 비가 오면서 농도가 차츰 옅어지겠고요. 월요일에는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바깥 활동 중 미세먼지만 주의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머무는 시간이 긴 실내 미세먼지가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실내 미세먼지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바로 집에 설치된 환기 장치를 사용하는 겁니다. 2006년 이후 지어진 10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에는 의무적으로 환기장치가 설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잘 알지 못해 활용도가 낮은 상황인데요. 집안에 환기장치가 설치돼 있는지 확인하셔서 실내 공기질을 깨끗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